예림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김동률님의 글인데요. 나무는 모두 고독을 압니다. 나무에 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함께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나무를 좋아합니다. 김동률님의 어, 어, 이야기입니다. 크고 작은 온갖 나무들은 저의 존경의 대상입니다. 특히 겨울나무가 좋습니다. 눈 덮인 응달에 외로이 서 있는 어, 겨울나무야말로 저에게 진정한 외경의 어, 대상입니다. 그래서 아동문학가 이온수 선생은 겨울나무를 두고 평생을 살아봐도 늘 한자리, 넓은 세상 이야기도 바람 한 대서 듣고 바람한테서 듣고 꽃 피던 봄, 여름 생각하면서 나무는 휘파람만 불고 있다라고 묘사했습니다. 고교 시절 배운 수필가이자 영문학자인 이양하 선생님의 수필 나무 덕분에 저에게 나무는 항상 심오한 영감을 주는 대상으로 각인되었습니다. 어, 대충 내용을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나무는 덕을 지녔습니다. 주어진 분수에 만족할 줄 압니다. 나무로 태어난 것을 탓하지 아니하고 왜 여기 놓이고 저기 놓였는지, 어, 왜 여기 놓이고 저기 놓이지 않았는가를 탓하지 아니합니다. 골짜기에 내려서, 어, 내려서면 물이 좋을까 하여 새로운 자리를 엿보는 일도 없습니다. 나무는 고독을 합니다. 나무는 모든 고독을 합니다. 안개에 잠긴 아침의 고독을 알고 구름에 덮인 저녁의 고독을 압니다. 나무는 모든 고독을 압니다. 어, 부슬비 내리는 가을 저녁의 고독을 알고 함박눈 날리는 겨울 아침의 고독을 압니다. 그땐 대학 입시만 생각하고 어, 읽어서였을까요? 깊은 의미보다는 그저 의인법, 은유법 등만 공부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다시 곰곰이 읽어보니 선생님은 나무를 하나의 인격체로 대하고 있었습니다. 나무가 있는 주택에 사는 저에게는 이양하 교수의 수필에 많은 부분 동감하게 됩니다. 나무에게서 베토벤 느낌의 절대 고독 또는 장엄함을 느낍니다. 나무는 하나의 우주입니다. 그 품에 별빛이 스칩니다.
곤충과 벌레들도 품고 살아갑니다. 미루나무는 제가 좋아하는 나무 중에 하나입니다. 고향집 가-, 어, 강변에는 미루나무가 일정한 간격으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 나무 아래서 구슬치기도 하고 팽이 돌리기도 하면서 자랐습니다. 네, 김동률 서강대 교수님의 나무에 대한 그러한 귀한 글이었습니다. 어, 저도 제가 살고 있는 집 마당에도 감나무 한 그루와 느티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이 느티나무는 키가 엄청, 음, 높이 있는데요. 더구나 올 여름에 비를 많이 맞아서 더욱 커진 듯 합니다. 가끔 까치가 와서 나무 끝에 앉아 깍깍 소리내곤 했습니다. 지금은 매미 소리가 한창인데요. 어릴 적엔 까치가 와서 울면 반가운 손님이 온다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까치 소리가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매미가 시원하게 울어 제껴서 곧 가을이 올 것 같다는 기분 좋은 생각이 들게 됩니다. 제가 휴가 중이던 두 주간 동안 국가적으로 안 좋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어, 폭우로 어, 안타까운 일들을 겪으신 분들이 조속히 치유되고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같은 마음으로 어, 기도해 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다면 기꺼이 나서서 그분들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예림